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어, 얘가 밝구나. 어, 잘생겼는데? 어, 좋아. 형이 좋아하는 얼굴 스타일이다.
아, 감사합니다.
어, 야, 너,
아니 너 근데 뭐 뭐야 너?
너 뭐야? 너 뭐야?
근데 뭐 뭐야 너?
너 뭐야? 너 뭐야?
이름 뭐야?
어, 네. 김강민입니다. 스물두 살입니다.
어, 지금 어-
스물두 살. 지금 학생이야?
네, 대학생입니다. 저 지금 배우지망생.
전공은 연, 연극, 연기 전공하고, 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약간 진이 형 느낌이네. 지진이 형님 그 약간 젊었을 때, 오.
음. 그래서 무슨 고민이 있어서 왔어?
어, 제가 사실 좀 사람들이 저를 좀 많이 불편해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듣고자 나왔습니다.
왜 불편해 네가?
제 좀 성격적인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사실 첫인상이 좋지 않아요.
응.
왜냐면 되게 좀 차갑게 생겼다라는 말을 많이 듣고, 제가 또 이렇게 또 말을 할 때도 네, 그렇습니다. 네. 좀 딱딱하다 보니까
야, 너 말투 자체가 약간
약간
네, 제가 어, 불편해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제가 되게 어, 불편해한다고 느끼고, 그래서 그 사람들도 저 때문에 불편해하고 뭐 같이 일을 하게 된다던가 아니면 뭐 할 때조차도 남들보다 되게 더 더뎌지는 거예요.
어, 응.
제가 좀 친해지는 속도나 아니면 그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의 분위기조차가 다른 사람과 있을 때 저랑 있을 때의 온도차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음.
네가 너무 노잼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네가 너무 노잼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좀
너무 분위기 잡고 막
너는 못 느끼는데 그 사람들만 보는 무슨 이상한 성격이 있는 걸 수도 있어.
아니요, 그런 건 딱히 없습니다.
이상하네.
여자친구는 있니?
여자친구요?
응.
네.
뭐 여자친 여자친구 뭐래?
어, 그 와중에 또 뭐
여자친구도 사실 저를 처음 봤을 때는 어, 되게 좀 친해지기 어렵겠다, 어, 섣불리 다가가지 못하겠다 하는 생각이 되게 강했대요.
응. 응.
근데 막상 좀 만나다 보니까 여자친구랑은 정말 완전 달라요.
응.
그래서 저도 여자친구 만나면서 어, 내가 이런 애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가 그럼 막 여자만 좋아하는 놈이네.
그래, 여자만 좋아하는 거야. 너, 야, 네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야, 답이 나왔네.
어.
뭐 누가 물어보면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여자를 보면
뭐? 뭐 이러고 막 가끔.
음, 너 여, 여자친구한테 어떻게 해?
애교도 해 가끔?
애교, 애교 어떻게 부려?
전화하면 뭐
응.
어.
음, 뭐 어디야? 음, 밥 먹었어? 보고 싶어서 전화했지 뭐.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연기 연습하는, 이건 연, 이건 연기도 아니고 실생활도 아니고 그 중간쯤 어딘데 뭐야 이게 도대체.
사실 근데 저한테 되게 좀 진지해요.
대답을 해. <laughs> 뭐냐고 이게.
애, 애교입니다.
어?
애교입니다.
애교 좀 전에. 근데 강민아, 어, 어.
약간 내가 보니까 얘가 언제부터 그런 거야? 여자한테만 반응한 게 몇 살 때부터야?
아, 여자한테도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여자친구한테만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강민아, 너 연기자 아니야?
네.
연기 지망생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 또한도 연기로 네가 좀 밝게, 어, 그것도 다 연기를 해봐.
네. 네.
왜냐면 네 목소리나 이런 게 가, 같이 오래 있기에는 좀 불편할 수도 있어.
네.
어, 뭔, 뭔 얘기를 하냐? 뭔 얘기를 하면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
네.
나한테 얘기해봐. 어, 이름이 뭐니?
네, 김강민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말라고.
네.
이름 뭐니?
김강민입니다.
북에서 왔습니까?
나가라오! 나가라오!
뭐야 너. 야, 연기자 지망생이. 아, 그냥 나한테 물어봐.
너 누구야?
아, 예, 안녕하세요. 저 그냥 그냥? 그냥이 왜 나와. 다시.
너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 서장훈이에요.
네.
서장훈입니다.
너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처음 본, 아, 서장훈, 서장훈입니다.
너 왜 웃어? 내가 웃겨? 내가 웃기냐고 왜 웃어?
음, 그러면 이런 사람은 안 보면 되는 거야. 이런 사람 안 보면 되는 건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이름 뭐예요? 아예 서장훈이요.
그러면 동해병처럼 해.
서장훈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김강민입니다.
내가 그렇게 했어?
<laughs> 이렇게 했어.
내가, 내가 그렇게 했어?
야, 이렇게 많이 순화시켰어.
그거는, 그거는,
많이 순화시켰어. <laughs> 밝은 거 있잖아. 안녕하세요. 네, 김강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김강, 어, 안녕하세요. 서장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서장훈이에요. 서장훈입니다. 네. 서장훈입니다. 서장훈입니다. 너, 내가 이상한데? 아, 내가 지금 이해가 됐어. 언제부턴가 내가 누구한테 안녕하세요, 서장훈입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다.
할 일이 없지. 그래, 이상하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내 스스로도 되게 이상하네. 아니, 그러면 네가 배우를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나서부터 너무 무게 잡은 거 아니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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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해진 건가?
근데 이게 제가 어렸을 때는 진짜 개구쟁이라는 이미지가 너무나 강했었어요.
음.
저한테는 그게 너무 싫었었어요, 사실. 그래서 좀 그런 모습을 고치고 싶다는.
네가 좀 바뀌려고 노력했구나.
네.
음.
근데 배우를 하려고 그렇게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이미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더라고요.
아니, 배우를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나서부터 바뀌었을까?
그러니까 너무.
솔직해지자.
아, 진짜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럴지 생각해보니까 제가 남의 시선을 진짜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 아, 너무
그 남의 시선을 왜, 네가 왜 신경을 쓰냐고. 네가 뭔데?
왜냐면 본인을 다 쳐다본다 생각하는 거야, 사람들이.
너 뭔데? 너, 너 왜?
맞아.
너 잘생겨서?
너 벌써 그게 배우야.
너 네 동네에서 네가 제일 잘생겨서 네가 최고 꽃미남이었어?
어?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너. 근데 네가 왜 남의, 남을 의식하냐고. 이해를 못하겠어. 이해를 시켜봐, 형을. 형이야? 누나?
형이지.
누나, 누나. 뭐야, 너.
근데 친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그 당연히 그런 장난스러운 모습이 나오긴 한데 다른 사람들이 좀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가, 가, 갑자기 말을 안 해버려요.
어, 그러니까 저 해, 잘 만나.
그냥 너, 내가 보니까 그냥 낯가리는 거야.
낯가리는 거야.
너 아주 간단해. 너 그냥 낯가리는 애야. <laughs> 어? 너 나랑 하루 종일 한번 같이 가 있어 볼래? 내가 얼마나 불편해하는지 너를? 어? 너 그거야.
너 진짜 내 형이 진짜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잘 안 하는 건데 봐봐, 어?
어. 야, 왜? 왜?
되게 중요한 얘기야. 자, 한번 뛰어. 네가 원하는 만큼 길이 해. 네가 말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에 담아있어. 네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네.
네 얘기는, 네 얘기는
네.
뭐냐? 뭐냐?
똥이에요.
똥이야.
똥이에요.
똥이야. 강민아, 강민아. 그래, 너 좋아. 너가 본인이 알아. 자기가 인기도 있고 보는 시선도 있고 그럼.
사, 그럼 사람은 강민아,
응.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네 진심 보여주면 돼. 솔직해지고 또 하나 좀 내려놔도 돼.
그럼.
안녕하세요. 이거 하지 말라고. 오케이?
네.
응?
네.
다시 한번 해봐. 누구니 너?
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이상한데.
예, 불편해요, 이렇게 하면.
그래, 그게 맞아. 김강민입니다는 맞고.
그냥 김가 아니 서장훈입니다.
어,
네, 서장훈입니다. 요 정도가 떴다. 요, 요 톤. 서장훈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어 좋아.
어, 그 정도.
네.
좋아.
그 정도면 돼.
어.
근데 아까는 너무 너무 목소리 때문에.
야, 강민이 너 잘생겼다. 어?
아유, 과찬이십니다.
아이, 과찬이란 말이 너무 옛날 말이야.
아이, 그러니까 과찬.
당연하지. 이렇게.
아, 네. 당연하지.
뭐 우리 이제 그만하자.
그래, 들어가라. 그래, 하여튼 파이팅해.
화이팅해, 강민아. 꼭 예능에서도 보자, 강민아.
야, 어.
잘 돼서 알았지?
네,
아니 뭐 애는 아주 착하고.
착하네. 어.